역대하 11장, 오늘 르호보암의 그 통치에 대해서 이제 보려고 합니다. 역대기는 이제 열왕기사하고는 좀 이제 다른 그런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열왕기는 이제 선지서에 속한다 했죠. 근데 지금 역대기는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포로에서 돌아와서, 한번 아까 우리 공부한 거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네.
네, 그 돌아온 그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민족 중흥을 일으키기 위해서 역사를 가르치고 그 정상적인 제도를 회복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뭐라 그럴까, 그 선택받은 민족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 영적인 그 사람들의 영적인 삶을 지도하기 위해서 섰으니까 어떻게 남유다만의 역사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남유다만의 역사를 그 제사와 성전 중심으로 기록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의 이제 그 길을 이제 계속 <laughs> 누가 이제 이어갔느냐, 이제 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오늘 11장 보겠습니다. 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자, 이 18만 명, 와, 하여튼 뭐 이 당시 사람도 안 많은데, 지금 러시아 그래 사람 많은데 군사 몰라니까 사람 없었는데, 이때는 진짜 싸움도 좋아했던 것 같아요. 18만 명 어떻게 모았을까? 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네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자, 이제 그런 걸로 보면은 이 르호보암은 지금 아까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랬잖아요.
스마야.
스마야, 뭐 선지자겠죠. 이제 그 예언을 들었다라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베슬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성이 몇 개였죠?
15개.
예, 15개. 지도를 보니까 내가 아직 만들지를 못했네. 자, 13장으로요. 13절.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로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여로보암이 이 제사장들과 뭐죠? 이 레위 사람들을 이 제사를 못 지내게 하니까 <laughs> 이 지금 남쪽으로 피난을 옵니다. 네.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예. 이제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우상 때문에 망했다.
네.
이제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16절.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이게 지금 <laughs> 3년 동안 예.
22년 정치, 아니면 27년 정치하면서 3년밖에 저기를 안 따랐네요.
예. 이제 르호보암이 여기 이제 몇 년이죠?
17년이요.
17년을 이렇게 통치하면서 <laughs> 3년을 잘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네.
네. 자, 르호보암이 이제 어떻게 이제 아내를 얼마나 <laughs> 맺었는지 봅시다. 네. 예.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자, 다윗의 아들이, 다윗은 여로보암의 할아버지죠.
네.
르호보암의
이제 르호보암의 할아버지죠.
네, 네.
예. 그런데 여리못의 딸이니까 다윗의 아들 중 여리못이니까 마할랏은 어떻게 지금 르호보암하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사촌, 아니, 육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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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촌이죠.
네.
네. 예.
예. 이새의 아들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하여튼 복잡해요.
그러니까 다윗의 형인 엘리압이 낳은
<laughs>
음.
그죠.
아비하일하고 그 딸이라 그랬습니까?
네.
예, 예.
그 다음에 다윗이 낳은 여리못하고 결혼을 한 거죠.
네.
그래서 낳은 아이가 마할랏이다.
바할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에게 장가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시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자, 여기 압살롬도 누구예요? 다윗의 이게 다들 이 사람 근친해서 결혼을 했네요. 그죠?
네.
네.
네, 21절.
르호보암은 아내 18명과 첩 60명을 거느려 아들 28명과 딸 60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이제 압살롬이 잘생겼다 이랬잖아요.
그래서 그럼 딸도 잘생겼었나 보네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딸도 뭐 그럴 가능성이 있죠.
음.
예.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자, 이제 마아가가 지금 그 3년만 하는데요. 우리 다음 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이제 이게 지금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아내 많이 주고 아들 많이 낳은 거를 <laughs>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나라는 이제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누가 왕이 되었건, 예, 뭐 결혼 아내를 얼마나 많이 두었건, 자식을 얼마나 많이 두었건, 뭐 충신과 간신들이 있음에도 이제 나라는 계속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